네, 위꼼수 방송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박근혜 후보 그리고 새누리당의 중앙선대위 부위원장과 재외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경기 평택 출신의 원유철 국회의원입니다. 720만 재외동포들께서 처음으로 이제 모국의 대통령 선거에 참여하시고 18대 대통령 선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십니다. 우리 재외국민들에게 우리 박근혜 후보를 지지해달라는 캠페인과 또 투표 참여를 많이 해달라는 캠페인을 하기 위해서 달려왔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근혜 후보 재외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원유철 의원입니다. 먼저 위꼼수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위꼼수 개국을 통해서 우리 뉴욕 동포 사회에 더 많은 말씀을 많이 나누는 뜻깊은 장이 되길 기원드리고요. 또 동포 소식을 이 위꼼수를 통해서 서로 나누는 이러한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위꼼수 출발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새누리당 박근혜 대통령 후보 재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원유철 의원입니다. 먼저 위꼼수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는 12월 5일 날 실시되는 사상 최초의 대한민국 재외국민 선거에 있어서 박근혜 후보의 지지를 위해서 달려왔습니다. 재외동포 중에서 가장 많이 사시는 미국을 택했고요. 미국에서도 가장 등록을 많이 한 이 뉴욕을 택했습니다. 뉴욕을 중심으로 한 주변 도시를 둘러봤고요. 5개 도시를 둘러보면서 우리 박근혜 후보의 그 뜨거운 사랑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동포 여러분, 이번 12월 5일부터 실시하는 대통령 선거에 반드시 참여해 주셔서 대한민국이 더 큰 대한민국을 갈 수 있도록 많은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